딱지야.
뭐 찍어버린다.
한번 보자. 잘생겼는가 안 생겼는가 한번 보자. 니 혼자 자나. 아빠도 잠 오는데.
왜 줄줄 나오노?
응? 한번 보자, 한번 보자.
원래 타르타르 이 원래
일로 와봐. 자꾸 들르고 이 배째라 하지 말고 자꾸 배째라 하고 있노 니는. 일로 와봐. 어여. 어여, 일로 와봐.
살살 녹는다.
일로 와봐. 일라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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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맥주잔 안 들고
손. 옳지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, 우리 딱지는 못하는 게 없다. 맞지? 일로 와봐. 딱지 일라. 니 혼자 자나. 아빠도 잠 오는데.
왜 줄줄 나오노?
응? 한번 보자, 한번 보자.
원래 타르타르 이 원래
일로 와봐. 자꾸 들르고 이 배째라 하지 말고 자꾸 배째라 하고 있노 니는. 일로 와봐. 어여. 어여, 일로 와봐.
살살 녹는다.
일로 와봐. 일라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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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맥주잔 안 들고
손. 옳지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, 우리 딱지는 못하는 게 없다. 맞지? 일로 와봐. 딱지 일라. 일로 와봐.
아,
아빠도 잠 오는데.
왜 줄줄 나오노?
응? 한번 보자, 한번 보자.
원래 타르타르 이 원래
일로 와봐. 자꾸 들르고 이 배째라 하지 말고 자꾸 배째라 하고 있노 니는. 일로 와봐. 어여. 어여, 일로 와봐.
살살 녹는다.
일로 와봐. 일라. 손. 손. 손.